십계명에서 사라진 아홉 번째 계명이다 라는 거예요. 자, 우리 어, 일반적으로 기독교 서점에 가면 성경 뒤에, 성경 앞에는 주기도문 사도신경이 있고 성경 뒤에는 뭐가 있어요? 십계명이 있죠. 그래서 십계명이 중요하다. 십계명, 뭐 영화도 뭐 십계 이런 게 있고 십계명에 대해서는 믿지 않는 자들도 많이 들어본, 그렇죠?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쓰신 중요한 말씀이죠. 자, 그런데 그 십계명에서 종교 통합성경은 아홉 번째 계명을 빼버렸어요. 그 부분을 한번 볼게요. 먼저 우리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 십계명이 있죠. 십계명 목록들이 뒤에 설명을 빼고 이제 명령들을 이제 이 리스트를 보면 이렇습니다. 너는 내 앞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어떤 새겨진 형상도 만들지 말라. 절하지도 말고 섬기지 말라. 또 주 하나님 이름을 헛되이 취하지 말라. 그다음 안식을 기억하고 그날을 거룩하게 지킬지니라. 너희 아버지와 너희 어머니를 공경하라. 너는 살인하지 말지니라. 너는 간음하지 말지니라. 너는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이웃을 대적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 그래서 탐심에 관한 내용이 또 쭉 나오죠. 이렇게 해서 열 가지 계명이 있는데요. 계명이라는 게 이제 명령이라는 뜻이죠. 하나님이 하신 있는데 로마서 십삼 장 구 절을 보시면요. 이게 어, 표준 킹제임스 성경을 보면요. 너는 간음하지 말라. 너는 살인하지 말지니라. 너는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너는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너는 탐내지 말지니라 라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게 보면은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 탐내다, 이게 이제 순서대로 요 순서만 바뀌었고 이것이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거는 번호가 이제 당겨졌죠. 육, 칠, 팔, 구, 십입니다. 오, 육, 칠, 팔, 구가 아니라 육, 칠, 팔, 구, 십. 이 뒤에 후반부 계명이 십계명에서 후반부 계명을 로마서 십삼 구 절 이 부분을 인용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이 결국 너는 너의 이웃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말로 요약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보면 십계명 중에 전반부 일에서 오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관련이 있어요. 아, 일에서, 어, 일에서 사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관련이 있고요. 그래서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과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부모는 이웃보다는 이제 부모로서 묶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특히 이웃 사랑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나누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육에서 십 계명이 여기서 인용이 되고 있어요. 어, 당연히 영어 킹제임스 성경도 똑같이 돼 있고요. 그런데 아, 여기 구 계명인데 이거 수, 숫자만 잘못된 겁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개역 성경에는 간음도 있고 살인도 있고 도둑질도 있고 탐내지 말라 한 것도 있는데 뭐가 없어요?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가 없어요.
당연히 십계명을 지금 인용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후반부를 지금 인용하고 있는데 당연히 있어야죠. 아홉 번째 계명이 있어야 되죠. 그런데 아홉 번째 계명이 없어요. 당연히 뉴 카톨릭 성경, 영어로 뉴 카톨릭 성경에도 없죠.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없어요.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가 없습니다. 이거는 명백한 십계명에서 아홉 번째 계명이 삭제된 그런 어, 사례입니다. 누가 봐도 이렇게 당연한 부분이죠. 당연히 이 종교개혁 원문인 헬라어 원문, 표준 원문은 이 부분이 있어요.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그리고 당연히 친카톨릭 원문 십구 세기에 후대에 와서 어, 삭제된 웨스코트 호르트의 친카톨릭 원문은 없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따랐기 때문에 없어진 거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어, 종교개혁 성경인 루터 성경에도 이 아홉 번째 계명은 정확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태리어 성경에도 정확하게 있고요. 또 종교개혁 성경인 스페인어 레이나 발레라 성경에도 이 부분이 정확하게 있습니다. 누가 봐도 이 아홉 번째 계명은 빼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참 희한하죠. 성경은 증거의 책이에요. 성경은 증거의 책이에요. 그럼 성경에서 뭐를 빼거나 더하면 어떻게 되죠? 거짓 증거가 되죠. 이 부분이 희한하게 이 부분으로 이 부분을 카톨릭이 뺀 거예요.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육 절 이는 많은 이가 그분을 대적하여 거짓으로 증거하였으나 그들의 증거가 서로 부합하지 않았기 때문이라. 예수님을 죽였을 때 무엇을 어긴 거예요? 유대인들은? 너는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특히 재판 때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재판할 때 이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이 거짓 증거로 예수님을 죽였고요. 그 다음에 잠언에 보면 진리를 말한 자는 의를 드러내느니라. 그러나 거짓 증언은, 거짓 증인은 속임수를 드러내느니라 라고 돼 있어요. 자, 하나님은 증언의 책, 증거의 책, 또 증인들의 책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거짓 증거의 책으로 만들면 안 됩니다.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되는데 너무나 명확한 십계명에서 아홉 번째 계명도 빠지면 안 되겠죠. 이러한 죄를 지은 로마 카톨릭과 그 교황의 체제 밑에 있으면 성경에 따르면 죄들의 동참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 죄들의 동참자가 되지 말고 그녀로부터 빠져나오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